조현병의 원인과 진단 및 치료. 조현병이 의심될 때 치료에 관한 의사결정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가족, 그리고 주치의와 함께하는 의사결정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함께하는 의사결정이란 조현병 환자의 질병에 대한 주관적인 경험과 치료진이 전문적인 정보를 나누고 목표를 함께 설정하는 과정입니다. 환자 당사자의 삶의 목표에 맞는 치료 목표를 치료진과 함께 세우고 이에 맞는 치료 계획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치료진과의 신뢰가 잘 형성되면 치료 결과도 좋을 수 있습니다. 되도록 질병 초기부터 함께하는 의사결정이 이루어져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당사자와 가족들도 조현병에 대해 이해하고 치료의 필요성에 대해서 더 잘 알아야 합니다. 그럼 조현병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조현병은 왜 생기나요? 조현병의 원인에는 유전적 요인이나 뇌신경 발달 이상, 인지기능의 이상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교육의 정도, 실직, 따돌림, 대인관계 갈등, 좌절 경험과 같은 환경적 요인이나 사회적 스트레스가 조현병 발생에 영향을 미친다는 이론도 있지만 조현병의 원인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조현병의 증상은 무엇인가요? 조현병의 증상은 환자마다 질병의 경과에 따라 종류와 정도가 다양하지만 크게 양성 증상, 음성 증상, 인지 증상, 기분 증상, 공격성 등으로 분류를 합니다. 양성 증상으로는 환각이나 망상, 사고장애 등이 포함되고 음성 증상에는 무의욕, 흥미 부족, 불량한 위생 상태 등의 증상이 포함됩니다. 대개 조현병 초기에는 양성 증상이 나타나지만 점차 음성 증상이 뚜렷해지는 양상을 보입니다. 또한 기억력이 감퇴되고 주의 집중력이 감소되며 일상생활에서 판단력이 저하되는 등의 인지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불안, 우울, 흥분이 나타나는 기분 증상이나 짜증, 적대감 같은 공격성이 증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조현병의 진단은 어떻게 하나요?
앞서 언급한 조현병의 증상이 최소한 6개월 이상 지속되면서 이 증상들로 인하여 사회적 능력이나 자기관리 능력이 저하된 경우에 조현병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조현병은 숙련된 전문의가 병력과 증상을 관찰 후 진단해야 하며 진단의 신뢰성을 위해 국제 가이드라인을 참고하고 있습니다. 조현병은 조기 치료가 중요하기 때문에 질환이 의심되거나 발현되었을 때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전문의를 찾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현병은 어떤 치료를 받나요? 조현병의 치료는 크게 약물 치료와 심리사회적 치료로 나누어집니다. 그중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치료 방법은 약물 치료입니다. 약물 치료는 급성기 치료와 유지 치료로 나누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먼저 급성기 치료는 입원 환경에서의 약물 치료와 지지정신 치료가 바탕이 됩니다. 일단 급성기 증상이 어느 정도 호전되면 외래에서 약물 치료를 유지하면서 다양한 치료 방법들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와 병행할 수 있는 다양한 심리사회적 치료 방법도 있습니다. 정신치료, 인지행동치료, 가족치료, 사회기술훈련이나 직업재활훈련, 그리고 낮병원, 사회복귀시설 등 치료를 돕는 과정들입니다. 그러나 심리사회적 치료보다 약물 치료를 기본으로 하여 병행할 때 그 효과가 커집니다. 조현병은 입원 치료가 꼭 필요한 병인가요? 정신질환에 대한 사회적 편견 때문에 환자나 보호자가 입원 치료에 대한 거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경우 입원 치료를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 조현병 의심 증상이 나타난 경우에는 면밀한 관찰과 평가로 정확한 진단을 해야 하기 때문에 입원 치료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적절한 약물을 고르고 약물의 용량에 따른 증상 변화를 관찰하여 부작용의 발현을 최소화하기 위해 입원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급성기 환자의 경우 드물게 자해나 타해의 위험이 있거나 환자가 먹거나 마시는 생존의 필수적인 행위를 거부하거나 자발적으로 씻고 옷 입기 같은 일상생활이 어려운 경우 입원하여 제3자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앞의 내용과 같이 입원 치료가 필요한 경우라도 환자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정신보건법에 의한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담당 주치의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입원하지 않고 외래 치료로 충분한 경우도 있나요? 방금 설명드렸던 입원을 고려할 만한 경우가 아니라면 외래 치료로 증상 완화와 유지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조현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담당 주치의 선생님께 문의하시면 더 자세히 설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